이번에 소개해드릴 도서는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파피용입니다. 이 도서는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우주를 무대로 쓴 장편 소설입니다. 파피용은 나비 또는 나방을 뜻하는데요. 이 소설에서는 우주를 항해할 범선의 이름입니다. 발명가이자 마지막 희망 프로젝트를 생각해낸 장본인 이브 크라메르, 억만장자 가브리엘 맥나마라, 생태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아드리앵 바이스, 항해 전문가 엘리자베트 말로리 등 각계각층에서 선발된 십사만 사천 명의 마지막 지구인들이 인류의 미래를 건 마지막 희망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인류는 멸종의 위기에 처해 있고 이런 인류를 구하기 위해 항공우주 엔지니어였던 이브 크라메르가 태양빛을 추진 동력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우주선에 십사만 사천 명의 지구인을 태우겠다는 실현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현실화합니다. 파피용은 반목과 고통의 역사를 반복하는 인간에 의해 황폐해진 지구를 떠난 새로운 희망의 별을 찾아 나서는 이들의 모험담입니다. 여행기간 천년, 거리 이십조 킬로미터, 우주 범선 파피용은 사십 제곱킬로미터 넓이의 돛을 달고 미지의 별을 향해 날아오릅니다. 과학과 문학을 결합시키는 작가 특유의 재능이 잘 드러나 있는 강한 흡인력의 소설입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과학 기자로 활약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전작 나무의 삽화를 그렸던 프랑스의 베테랑 만화가 뫼비우스가 한국어판 일러스트를 작업했습니다. 이 도서의 내용 중에 일러스트가 삽입이 되어 있어서 글을 읽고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첫 출간 당시 렉스프레스지에서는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작품 세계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몇 가지 주제들을 효과적으로 압축해 보여주는 매력적인 판타지 소설이라 평했으며 프랑스 현지에서 파피용에 나온 가설들을 바탕으로 우주선을 제작하기 위한 사이트가 개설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독특한 소재와 놀라운 상상력으로 항상 독자들을 사로잡았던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이번에는 우주로 시선을 돌려 하나의 도시와 맞먹는 크기의 거대한 우주선 파피용호에 십사만 사천 명을 태워 천년간의 우주여행을 떠납니다. 태양에너지로 움직이는 이 범선은 일종의 도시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주선 파피용호의 내부는 천국의 도시와 지옥의 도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파피용호가 우주로 떠나기 전까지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정부에서 눈치를 채고 국가적 차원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여야 한다고 얘기를 했으며 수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우주선에 탑승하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십사만 사천 명이 탑승하였고 생태계를 위해 각종 곤충과 동물, 식물들까지 우주선에 실었습니다. 현대판 노아의 방주와도 같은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우주선 내부는 반목과 대립이 끊이질 않습니다. 결국 지구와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범죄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헌법을 만들었고 각종 규범을 도입하여 범죄 행위를 없애고자 파피용 일 세대 나비인들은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탑승자 십사만 사천 명 중 여섯 명만 최후에 남게 됩니다. 영화 이천십이도 현대판 노아의 방주를 실현시킨 비슷한 스토리의 영화입니다. 물론 이러한 이야기는 비슷할지 모르지만 이번 소설 파피용은 작가 특유의 상상력과 스토리 전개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독창적이고 재미를 불러일으킵니다. 엄청난 크기의 우주선 파피용호는 내부가 하나의 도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그곳에서 마지막 희망 프로젝트의 일 세대, 이 세대는 숨을 거두고 천년 만에 십사만 사천 명의 탑승자 중 여섯 명만 남게 됩니다. 지구와 흡사한 행성을 찾기 위해 남은 인원들 중에 두 명만이 작은 우주선 무슈롱호에 탑승하고 파피용을 떠나게 됩니다. 그 이후의 스토리 전개는 독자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놓겠습니다. 과연 새로운 행성을 찾을 수 있을지, 결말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이 도서는 소설이기에 조금은 과장되게 스토리가 진행이 되어도 이해할 수 있는데 작가가 얘기하는 우주선 파피용호의 크기가 어마어마해서 아무리 소설이라지만 너무 과장되었다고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 도서를 끝까지 읽고 나서 느낀 것은 흥미진진한 재미와 판타지적인 요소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이 도서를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내용 중에 도미노라는 고양이가 등장하는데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키우는 고양이 이름도 도미노입니다. 작가 특유의 고양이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소설 고양이는 물론이고 소설 문명 일, 이의 주인공도 고양이입니다. 작가의 고양이 사랑을 느낄 수 있는 흔적들이 그의 소설 속에 가득히 배어 있습니다. 만화가 뫼비우스가 그린 그림들이 책 속에 적재적소에 배치가 되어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번역은 서울대를 졸업하신 전미연님이 맡았습니다. 파피용호에 탑승한 사람들의 욕구 분출을 위해 카니발 축제를 열기로 결정하는데 축제 기간 동안 범죄 행위를 제외한 모든 행동들이 허용되었습니다. 카니발 축제 동안 사람들은 술과 음악과 자유를 만끽합니다. 우리나라도 고유의 명절이 있긴 하지만 브라질처럼 열정적인 카니발 같은 축제가 있다면 참 좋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도서의 뒷부분으로 가면 파피용호에서 태어난 삼 세대들이 등장합니다. 파피용호가 출범한 지 천여 년 만에 생겨난 인간들입니다. 저는 이 도서를 중고 서점에서 양장본으로 구입했는데 책 디자인도 맘에 들고 내용도 재미가 있어서 개인 소장용으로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미있게 본 도서들은 꼭 소장하고픈 저의 욕구를 만족시켜준 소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출판사는 열린 책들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출판사 열린 책들과 출판사 밝은 세상은 다른 출판사에 비해 수입이 좋으리라 여겨집니다. 바로 베르나르 베르베르, 기욤 미소, 더글라스 케네디의 저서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히트 서적 제조기인 이 세 명의 작가들을 저는 좋아합니다. 상상력도 풍부하고 더불어 신선한 재미를 출간할 때마다 독자들에게 선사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른 유명 작가들도 많습니다. 아직 저의 독서량이 부족하여 많은 작가들의 작품을 섭렵하지는 못했지만 책이나 영화는 일단 재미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후속작을 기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꾸준하게 작품을 출간하시는 세 명과 또 다른 작가님들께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인도 꾸준한 독서를 하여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들께 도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독서 취향은 소설, 자기계발서, 에세이인데 분야를 조금 더 확장하여 폭넓은 독서를 하고 재미있는 도서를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도서를 소개하는 내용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읽을 책을 고를 때 저희 글들이 조금이나마 책을 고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농담인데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와 도서 사피엔스의 작가 유발 하라리 교수님 두 분은 머리숱이 많지 않으시지요. 머리숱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 상상력이 풍부한 것 같습니다. 두 분에게 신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하튼 많은 작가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독자들을 위해 멋진 작품들을 많이 선보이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이 도서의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ate of Freedom 채널이었습니다.